안녕하세요, 진돌입니다. 오늘 매치업은 진룡 vs 섀도르입니다. 덱 레시피를 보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섀도르는 융합 테마이며 이번 덱 레시피에서는 소환수 파츠를 채용하여 알레이스터 일반 소환으로 소환 마조를 서치함으로써 융합을 가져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잘 말린다는 점 정도가 있네요. 다음은 십이수 진룡입니다. 이건 제가 진룡을 살려보려고 구축을 한 덱이며 친선전에 쓰기 좋다고 생각이 되어요. 과거에 십이수 진룡이 있었다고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십이수 엘드리치가 있기 때문에 그 엘드리치 자리를 진룡으로 바꿔봤습니다. 십이수와 진룡을 섞음으로써 진룡에 비어있는 액트를 십이수 파츠로 채우고 진룡의 마법카드로 일소권을 아낄 수 있어 십이수 몬스터들을 소환이 어렵지 않다는 점과 십이수 파츠의 천기를 재물 소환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one hand 용왕이 강해요. 단점은 순수 진룡이었으면 원래 안 맞아도 될 증식의 쥐를 맞게 된다는 점, 덱에 십이수 파츠가 많이 들어가지 못했다는 점 정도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듀얼 영상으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핸드폰 말고
영상 시작 전에 먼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카드 효과랑 이미지가 같이 나올 때 나오는 특수 소리가 피씨방에서 작업하던 거라서 어긋날 수가 있어요.
진룡 상관 생각하니까 역겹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번 매치업은 제가 순전히 진룡에 유리한 쪽으로 맞췄다는 걸 유의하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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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성공. 안 나감?
그럼 게임 시작합니다.
에?
어, 진룡의 패, 진룡 플레이어가 전데, 아, 저는 이제 함덕들이 마봉향을 좀 선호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에? 에? 메인 페이지
요즘 아스텀이 있고 하니까. 그리고 십이수가 아제우스로 필드 밀기 좋으니까 저는 그래서 마봉향을 메인에 채용을 했습니다. 일단 테라포밍, 드래고닉 D를 서치,
오케이. 제재 안 나오네. 해야죠. 일반화.
십이수 렌을 일반 소환, 타이그리스 엑시즈 소환, 그리고 드란시아까지.
세 번째.
일부러 이 소재를 넣어놨거든요. 혹시나 제 턴에 왔을 때도 효과를 쓸 수 있도록.
이거
그리고 드래고닉 D 발동, 드래고닉 D로 진룡전사 이그니스 다이치를 파괴하고 권사 다이너마이트 K를 서치,
그러니까 다이너마이트가 본문이 마스터스.
카드 두 장 세트 턴 종료.
근데 마스터스 조심해.
섀도르 턴 진행을 합니다.
마봉양 B.
draw phase의 마봉향 발동,
엄마.
거기에 체인 엘섀도르 퓨전,
와, 이게 없었는데 나 드로우로 잡았네.
그래서 리자드와 비스트를 융합,
비스트를 잡았네. 없었는데.
미도라시 융합 소환, 체인 일 비스트, 체인 이 리자드 선언,
어, 원두를 돌고 어,
리자드 효과로 이제 드래곤을 덤핑을 하고
대사 들어보고
비스트로 들어라 했는데 리자드를 다시 뽑았네요.
어, 어차피 이거 깰 거였지.
드래곤 효과로 마법령 파괴,
생각해.
폭주 마법진 발동,
이거 효과
거기에 드란시아 효과로 파괴를 선언합니다. 이제 지속 마법 함정 계열들이 발동 시 뭔가 유발 효과가 있으면은 그게 발동에 깨지면은 발동이 아니 효과가 무효가 돼요. 졸부와 경험의 항아리 발동, 여섯 장 선언. 그래서 뭐 마종동 같은 것도 이제 뭐 발동의 체인으로 몬스터 효과로 파괴가 가능한 거죠. 아직 적용되기 전이기 때문에 그래요.
좀 할래를 뺐다라는.
졸겸으로 알레이스터 서치, 알레이스터 일반 소환, 소환마술 패러 서치합니다.
이렇게 어드밴스 하나
main phase 종료 선언을 해가지고 제가 묵시록을 발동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어드밴스 소환 선언까지. 그걸로 어차피 수비력이 이천인 드란시아가 깨질 것 같아서 잼을 소환했고요. 다이너마이트 K 어드밴스 소환을 합니다.
메인 페이지
이제 메인 투가 아니, 아, battle phase가 아닌 메인 원이 다시 진행되기 때문에 아르테미스를 링크 소환.
오케이, 하나? 메인 페이지까지
그대로 엔드를 합니다. 청기를 뽑았고 청기 발동. 십이스 바이퍼를 서치합니다.
효과
그리고 드래고니티 효과로 청기를 파괴.
더블 다이너마이트
다이너마이트 K를 다시 서치합니다. 십이스 바이퍼 소환, 일반 소환. 그리고 battle phase 선언. 여기서 좀 아쉬운 플레이가 제가 한번 엑시즈 소환을 하고 battle phase 들어갔어야 했었는데 그걸 깜빡했어요.
아,
제가 십이수를 계속 써왔던 게 아니었기 때문에.
이건 이백 데미지 들어가.
그리고 미도라지의 유형기 효과로 엑시즈를 줄여서 서치를 합니다.
다음에 삼천 데미지. 아,
라이카 엑시즈 소환 효과 선언까지. 대상은 드란시아.
게임 다운로드 되어 있는 거.
타이그리스 다시 한번 더 엑시 소환하고 효과로 드란시아에게 다시 먹여줍니다. 그래야 뭐 상대 필드에 견제를 할 수 있는데 섀도우 퓨전이 걱정돼가지고 좀
해먹 살리고.
해, 그 다음에 해머콩, 엑시 소환. 해머콩은 그냥 혹시나 뭐 드란시아의 대상 지정 효과 박을까봐 소환을 했던 거였거든요.
랑시에 어디서 박았어야 했었는데.
폭주 마법진 다시 발동. 체인 이 다이너마이트 K, 체인 삼 옵시록의 어드밴스 소환 선언, 그리고 체인 사 드란시아로 폭주 마법진 파괴, 어드밴스 소환으로 해머콩을 먹고 다이너마이트 K가 나옵니다.
생 효과 발동. 아,
그리고 이어서 다이너마이트 K의 효과로 함선카드를 발동, 부활을 발동했어요.
멍청이야.
섀도르 퓨전 발동.
와우. 그걸 생각하고. 일 다시 효과 발동.
거기에 다이너마이트 K 효과를 선언을 합니다. 저 덱융합을 막으려고 엑시즈 몬스터 하나만 남기고 싶었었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히어로도 백육만
덱에서 웬디랑 고스노치 버리고 아포, 아포카로네를 융합 소환합니다.
효과
웬디 효과 선언 일, 고슨, 고슴도치가 일, 웬디가 이네요.
뭐 오버를 삼 드라곤.
아포카로네 효과로 드래곤이티 대상 지정, 거기에 체인 부활 효과를 선언합니다.
예.
대상은 진룡 전사 이, 이그니스터 H, 웬디의 효과로 에리얼 세트, 고슴도치로 리자드를 서치합니다. 여기에 패에 리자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리자드를 가져온 이유를 물어보니까 덱 구성에 할 때 보니까 남아있는 게 되게 리자드가 리자드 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리자드 가져왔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어서 소환마술 발동을 합니다. 알레이스터와 빛속성 아르테미스를 융합 소재, 메르카바를 융합 소환합니다.
효과.
그리고
효과.
소환마술의 효과로 제외되어 있는 알레이스를 패로 넣고 소환마술을 덱에 넣었어요.
어떻게
메르카바 공격 선언.
효과.
이그니스타 H를 대상을 합니다. 데미스텝의 묵시록 효과를 발동을 해서
방금 예쳤지? 이 일천, 일천, 일천.
묵시록 효과로 대상을 부활을 지정을 합니다. 이어서 적용이 되어 부활 파괴되고 공격력이 다운이 되죠.
파괴.
그리고 이어서 아직 데미스텝에 묘지로 간 부활 효과로 필드에 메르카바를 대상 지정을 합니다.
왼팔.
데미스텝의 효과를 썼을 때 그 다음 효과가 유발 효과면은 이어서 데미스텝을 이어갈 수 있어요.
하나씩
그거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부카로네로 이어서 이그니스타 H를 잡았어요. 그리고 엘 섀도르 퓨전 발동.
자를 거긴 한데 이게
패에서 리저드랑 웬디를 융합. 다시 나오는 미도라시.
음,
체인 일 리자드, 체인 이 웬디. 대상은 진룡의 부활, 이그니스타 H,
아, 진룡 파츠를 보러 가는
라이카를 대상 지정을 합니다.
이거 다, 다 제일 내가 좀 저거 다, 다, 다 나오는
사실 뭐 십이수 파츠 크게 제 대해서 영향이 크게 없거든요. 미도라시로 여기서 다이너마이트 K를 공격하고 데미스텝에 알레이스타를 버려서 공격력 천을 증가시켜서 삼천이백을 만들어 공격을 합니다.
이거는 알지? 깜짝
네,
저 처음에 드란시안을 왜 안 잡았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물어보니까 다음 턴에 섀도르 퓨전 쓰려고 일부러
그리고 일선이 알렉스 이게
아, 맞아, 맞아.
아, 그래?
드란시안을 남겨놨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패에서 카드 한 장 세트하고 턴을 종료합니다.
일부러 비밀소스 효과 발동 안 했잖아.
그 메인 페이지까지?
드로우 카드 마제스티 M.
네, 근데 한 시간 잡는 게 나아 보이네.
근데 그래도 어쨌든 십이수를 잡는 게 더
그러니까 그런 시간에
이걸
좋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아디오스 쳐먹고 싶어서 환장했네.
드래고닉 D 아니엠 마제스티 M이 정규 소환으로 묵시록을 어드밴스 소환합니다.
이거 내려간 거잖아.
그, 완전
묵시록 효과로 부카론의 대상 지정.
그래도 효과 있어.
파괴 선언.
효과 후 바로 가는
어,
부카론의 효과에 다이너마이트 K 효과 선언을 합니다.
대금 패죠.
네, 계란 그,
드래곤을 가지고 와서 바로 버리죠. 묵시록이 파괴가 됩니다.
거의 체인 효과.
거기에 체인으로 다이, 마, 마제스티 M 효과 선언.
계란?
예.
아, 계란 하는 애들이 안 된다고?
이런 발언 좀 위험할지도 모르겠지만. <laughs>
근데 이거
어,
서치 카드는 이그니스, 이그니스 H.
나오자마자 확인했어? 다이렉트 깔리는 거?
예, 예.
발동인데?
예. 그래서 다이너마이트 준 건가?
음.
너는 씨발 빨리 죽어 다시 배우고.
조금
와일드보 엑시즈 소환을 합니다.
배틀? 아이언 아트.
오히려 아제로스 봐봐.
배틀 phase 돌입, 직접 공격 선언,
어,
다이너마이트로 미도라시를 잡고 미도라시 효과 선언, 섀도르 퓨전을 서치해옵니다.
이건
액트 자원이 있어요, 씨발?
이거 안 보임? 씨발 뒤져라.
마제스티로 세트된 카드 공격, 리자드를 파괴를
데미지 폭발. 어,
노스 깨는 거잖아.
합니다.
어.
맞아.
리자드 효과 선언의 대상은
이렇게 한다고?
왜냐면 섀도우 퓨전 써서
다이너마이트 K.
빨리 아제로스 뛰어나라. 디디티를
오토디 아제로스 보여주나?
메인 투돌이
오토디 아제로스
보여줘. 나는 어차피 몬스터 한 마리만 보여.
효과가
부활의 효과 선언, 다이너마이트 K를 다시 소환합니다.
이렇게 나온 사람 효과 못 써.
그리고 end.
너
네, 씨발 빨리 영상 돌려서 확인해봐야지.
씨발. 다시 돌아가지 않을래. 차라리 롤백하면 메인투 가야지.
어.
<laughs> 이제
섀도르 퓨전 발동에
생각 씨발. 얼차이가 없어.
체인 효과 발동.
거기 체인 마제스티의 효과 선언,
거기 체인 효과
효과 없어.
체인 삼 부활 효과의 어드밴스, 와일드보어를 어, 제물로 진룡 전사를 소환합니다.
됐는데요.
융합할 수 있어야 융합.
다이너마이트 K 서치.
오케이.
아, 제가 핸드에 리자드가 있다고 표기를 했었는데
어, 근데 나 아무
아니야, 괜찮아.
그거는 잘못된 표기입니다. 두 번째 판으로 넘어갑니다.
와, 씨.
난 게임이 재밌게 너무 많이
어, 정광설화 정말 좋은 카드죠. 함떡 상대하기에 정말 저거만한 카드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되게 변태 카드, 변태 카드 너무 많네.
일단 졸겸으로
그래, 애초에 세상을 보.
해주세요.
먼저
이 선택을 보고.
세 장을 확인하고
왜 자꾸 날 귀찮게 하는 거지?
몸에 씨발.
해피의 깃털 과감하게 가져오는 모습.
야, 그거 쓸까 안 줄 거야. 어?
아, 카드 대놓고 가지고 가.
아니, 어찌 보면은 설화랑 해피의 깃털이 좀 겹치죠?
깃털이 여기서 나오네.
상남자네.
이제 설화 보여주고 하면은 해피의 깃털 있는 것도 아니까
이걸 왜 들고 왔지, 이렇게 이게 정상화를 이게
세트도 못하는 상황에서 되게 어, 미래를 생각하면은 뭐 나쁜 판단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 옛날
이거 뚫릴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설화 소환하고 턴 종료.
당연히 뚫리지, 씨발 이거.
세트 못하는 거잖아.
아, 세트 자체를 못하지.
진룡 턴,
해보이지.
씨발.
다시 테라포밍 발동,
아니 이 테라포밍 제한 카드 아니야? 왜 계속 쓰는 거야?
너도 제한 카드 나한테
아니 제한 카드로 제한 카드 못 보는 게 말이 돼?
드래고닉 D를 서치.
니 아까 자꾸 나한테 한 장씩 주는 주던가 생각나는데.
어, 근데 저 세트 못하니까 씨발 나 아무것도 못하는데?
드래곤이 또
전
근데 설화가 진짜
드래고닉 D 재물 삼십.
그거 안 돼.
꽤 아프게 맞았어요.
안 돼?
정말 할 수 있는 게 없었거든요.
어, 진짜 얘 기름 타야 되는데.
와, 씨비에스 못 잡았나 보네.
와, 좆됐다. 효과 발동.
드래고닉 D 발동.
대박 조용.
어.
와, 이거 한참 뒤에 해야겠는데.
드래고닉 D로 패에 있는 부활을 파괴하고
씨비에스 잡으면 되는
바로 뒤져.
씨비에스 잡으면 알레이스터가 문제네.
계승을 가져옵니다.
근데 이거 못
이제 다음 턴에 한 번만 더
아,
떨어져.
몬스터를 뽑거나 아니면은 이제 드래고니티 효과를 쓴다면은 이제 필드를 밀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계승을 준비를 했어요.
나 세트
자, 이거 아무도 나중에 셔플 해줄게.
어? 드래곤 아까 뭐가 졌어?
섀도르 턴.
계산?
몬스터 흥분했다. 좋은 거 잡았나 보다.
아, 씨발, 좆됐다, 좆됐다.
흥분했다 지금. 갑자기 셔플 해달라니까 쓱 가가지고 셔플 해주는. <laughs> 좋은 거 잡았다 계속.
아, 계승, 시, 아예 계승입니다.
다행히 상대 패가 이제 또 말려, 말리진 않았는데 제 패에 우라라가 있었기 때문에 알레이스터 일반 소환 효과 선언까지 들어갑니다.
아, 씨발, 너무 아쉽다. 세트 된 다음에 행동하는 게 좀 귀찮네. 아, 아, 잠깐만. 아, 아,
큰 박스입니다.
그렇게 안 된다.
우라라로 체인을 걸어서 막았어요.
안 된다 선.
거기에 체인 삼 무덤의 지명자.
너도 안 된다 선.
어찌 보면은 상대의 패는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좋았죠?
처리 후, 일반 중.
그리고 서치 후에 증식의 지 발동.
아, 내가 저거를 씨발.
아, 이거? 너는 이 새끼 안 되겠다.
다음 턴에 어떻게
아,
다 맞지?
그리고 battle phase에서 두 마리 치고 턴을 종료를 선언합니다.
어.
차라리 여기서 한 장을 주더라도 어, 융합 소환을
커버, 커버 시스테라?
과연 본인 시리즈를 잡고
시도를 해보는 게 좀 좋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왜 이제 이렇게
네, 진룡 턴,
발동?
계승 발동. 마침 이그니스를 뽑았죠.
효과 발동, 어드밴스 발동.
계승의 어드밴스 소환 선언. 이그니스를 어드밴스 소환을 합니다.
아, 아니, 씨발, 뭐, 뭐야? 어때?
battle phase 돌입.
오케이.
설화 공격 선언. 파괴되고
중앙사 왜 두 발이나
천 데미지. 메인트?
메인 투로 넘어갑니다.
효과.
드래고니티 효과 선언.
이거, 한 칸에 나 이거 그냥 드로우로, 아니, 드로우로 먹고, 한 개?
아,
세트된 묵시록을 파괴하고 이제 계승을 다시 서치를 해옵니다.
음,
이렇게 한 행동은 이제 네, 묵시록으로 알레이스터를 파괴하고
이거 한번 셔플 해주세요. 발동.
계승 발동. 이제 뭐 한 행동은 드로우를 보기 위함이죠.
효과 발동 투도로. 이번 턴에 두 개 갔어.
또 저기 카드네.
어.
엉망이 항아리인데.
뽑았는데 거기에 램이 있었어요.
일반 선에?
마법령이랑. 램 일반 소환.
저기서 뽑았네. 다행이네. 모르모레프를 뽑았어.
처리 후 증식지 발동.
체인 효과 발동.
거기에 체인 이그니스 효과 선언.
사도.
이그니스의 효과로 사도를 가져옵니다.
씨발. 효과 발동.
사도의 효과 선언. 세 장 대상 지정.
되게 놓고. 응.
덱에 넣고 다시 한번 더 드로우. 진룡이 아, 재밌는 점이 정말 자원이 많이 쌓여 있으면은 어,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점이 너무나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드로우 계열 카드들이 많으니까
아, 나 씨발 저거 핵이 가져왔잖아.
아, 기억해냈다. 진짜. 넌 소, 속으로 그래 세트 해라라고.
피니시랑 소환마술에 그래도 세트한다 핵을.
카드 세 장 세트하고 턴 종료.
어? 심신 잡았다?
뭐 핵이 있더라도 어차피 마봉형을
드라피시! 이.
그냥 다음 턴에 쓰도록 살아있다면 말이지.
킬 거기 때문에 크게 생각하진 않았어요. 이상으로 섀도르가 썰레를 쳤고 이제 게임이 끝이 나게 됩니다. 어, 확신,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번 매치를 진룡이 좀 더 유리한 쪽으로 매치업을 짰기 때문에 충분히 진룡이 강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거는 정말 제가 하고 싶어, 아니 제가 좋아하는 테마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찍었습니다. 뭐 얼마 안 하기 때문에 덱 구상을 하는데, 그래서 덱을 맞추는 데는 큰 문제가 안 되지만 어, 좀 더 그냥 연구를 좀 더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십이수 진룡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